너무너무 많이 해서 싫어하는 아이들, 이런 아이들이 엄마가 모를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안녕하세요. 123 미니쌤 TV의 김민희입니다. 코로나 때문에 학원들 보내고 계신가요? 아니면 집에서 엄마표로 하고 계신가요? 저도 예전만큼 학원을 다니고 있지는 않은 것 같아요. 수학학원을 이제 보내려고 하는데 또는 수학학원 다니고 있는데 아이가 수학을 싫어해요. 그런 느낌 받으신 분 계신가요? 어떤 모습을 아이들이 수학을 싫어한다고 표출하냐? 예를 들면은 관심이 없어요. <laughs> 교구를 주든 보드게임을 해보자고 하든 수학 게임을 하든, 게임이라는 게 보드게임과 같은 맥락을 말씀드리는 건 아니고요. 보드게임 없이도 수학 개념을 익힐 수 있을 만한 그런 놀이들이 있어요. 그런 걸 해보자고 하는데도 의욕도 없고 관심도 없고, 아이가 좋아하는 캐릭터 퍼즐 줘도 뭐 쳐다보지도 않고 뭐 아무것도 관심이 없는 이런 유아나 초등저 아이들 있어요. 보면 이제 엄마가 이제 마음이 조마조마 불안불안 그런 마음이 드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아이가 수학을 싫어해요. 어린데. 왜 그럴까요? 저는 반드시 어떤 계기가 있었다고 생각이 들어요. 아마 예를 들어서 아이가 여린 성향, 굉장히 예민하고 섬세한, 남자친구든 여자친구든 중요하지 않아요. 성별은 중요하지 않고 정말 섬세하고 여린 아이들은 아주 엄마의 작은 반응에도 그거에 마음이 다치면 수학에 대한 감정이 나빠지더라고요. 엄마가 기억하지 못할 정도로 정말 사소한 일일 수도 있어요. 근데 예를 들어서 개수를 세다가 틀렸다든지, 아니면 숫자에 관련된 5를 뭐 3이라고 읽는다든지, 정말 말도 안 되는 어떤 상황에 엄마가 틀렸어. 이게 5야? 이게 3이지? 막 이런 식의 반응들. <laughs> 너무 리얼한가요? <laughs> 저는 그렇게 반응하진 않는데, 네. 예를 들어 이런 정말 별거 아니지만 그냥 그 순간 살짝 신경이 예민해져서 엄마도 모르게 아이한테 화낸 거라고는 할 수도 없지만 그냥 얘 말이 예쁘게는 안 나가는 그런 경험이 아이한테 직격탄을 줄 수가 있어요. 섬세하고 예민하고 마음이 여린 친구들한테는. 그러니까 저는 아무 계기도 없이 수학을 싫어한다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사실 유아나 초등 저 아이들이 수학에 대해서 어떤 학습을 많이 해봤다고 그렇게 싫어하겠어요. 그쵸? 반대로 또 이런 경우는 있죠. 너무너무너무 많이 시켜서. <laughs> 수학 과열이 요즘 장난이 아니죠. 너무너무 많이 시켜서 엄마 앞에서는 칭찬을 받고 싶어서 티를 안 내지만 선생님 앞에서는 내가 수학이 굉장히 싫어하는 과목이라는 걸 마구마구 티내는 유아나 초등자 아이들이 있어요. 어떻게 해주면 좋을까요? 일단 첫 번째 아이 얘기를 해볼까요? 여리고 이런 친구들 절대로 엄마와 학습하면 안 돼요.
왜냐면 엄마와 아이가 기질이나 성향이 꼭 다 맞는 건 아니잖아요. 저도 아이 셋이 있지만 저와 어떤 문제집을 풀 때나 뭔가 학습에 관련된 이야기를 할 때 잘 통하는 아이가 있고 잘 통하지 않는 아이가 있어요. <laughs> 막 그냥 첫 마디만 내뱉어도 막 열이 받아. <laughs> 그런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아이들이 성향이 엄마랑 똑같지 않을 수가 있는데 어떻게 무조건 엄마가 그런 아이 교육을 다 책임질 수 있겠어요? 저는 그거에 대한 부담을 반드시 엄마가 다 짊어질 필요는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경우 선생님과 해결할 수 있게 도와줘야죠. 절대로 엄마가 아무것도 터치해서는 안 돼요. 학습에 관련된, 특히 수학을 진짜 싫어하게 됐다면 수학에 관련된 그 어떠한 것도 터치해서는 안 돼요. 어떠한 확인하는 작업도 해서는 안 돼요. 그 아이가 엄마와의 그런 경험을 극복해서 수학 자신감이 올라오기 전까지는요. 아니면 엄마와는 학습 성향이 맞지 않는데 아빠와 맞을 수는 있거든요. 그럼 아빠랑 잘 상의를 해보셔야겠죠. 이런 부분에 도움을 좀 줄 수 있기를. 뭐 바쁘고 뭐 그런 아빠라면 되게 어렵겠지만 그래도 한 번쯤은 제안을 해보고 상의를 해보는 게 전 좋다고 생각을 해요. 어쨌든 엄마와 멀어져야 된다. 멀어지고 엄마는 수학이 아닌 다른 학습하는 과목에서 뭔가 이렇게 배움의 과정에서 아이한테 엄청난 칭찬을 해주시는 거죠. 어떠한 피드백도 주는 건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아쉬운 부분 이런 것도 어떠한 피드백도 주지 않아요. 그런 예민한 아이들은 본인 스스로 완벽한 기준이 굉장히 높은 편인 경우가 많아서 아이들 소위 내가 지금 잘 못하고 있는 것 같아 라는 거 엄마가 말해주지 않아도 다 알아요. 예민한 아이들은. 그래서 그런 피드백은 주실 필요가 없고 무조건 잘하고 엄마 네 편이고 그런 것들에 대한 피드백만 계속 주시는 거죠. 무엇보다 이런 친구들은 그룹에서 수업을 하는 것보다 일단은 1대1 수업을 하는 게 훨씬 더 좋아요. 엄마한테도 예민했는데 친구들한테 예민하지 않을까요? 예민한 친구들은 친구들한테 예민함을 똑같이 표현하거나 아니면 친구들한테는 그냥 예민함을 감추거나, 그래서 보통 친구들 사이에서도 예민한 편이라 학습, 학업 결과에 대한 스트레스를 많이 받을 수 있어요. 일단은 극복할 수 있는 시간을 충분히 갖는 게 좋아서 그 기간까지만 계속 1대1 하면 안 돼요. 그럼 아이들이 그냥 거기에 젖어버리거든요. 그냥 그게 편하고 익숙하니까 그 긴장감이 있는 그룹 수업에 이제 안 하고 싶어 해요. 그렇게 하면 아이들 수업 끌고 나가기 사실 쉽진 않아요. 잘하는 친구들은 자기 내면의 기준에 도달하는 그 잘하는 기준도 있지만 정말 잘하면 이제는 다른 친구들 사이에서도 내가 적당한 자극을 받아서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그런 동기부여도 생겨야 되거든요. 너무 오랫동안 1대1 수업 지속하는 것보다 딱 정확한 목표를 두고 아이가 좀 더 유연해지고 좀 더 예민함이 덜하고 자신감 있어하고 먼저 자꾸 표현하려고 하는 어떤 사인이 보일 때 이제 그럴 땐 다시 또 수업의 형태를 바꿔주시는 거죠. 두 번째, 너무너무 많이 해서 싫어하는 아이들. 이런 아이들이 엄마가 모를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착한 아이 콤플렉스죠. 사실은 아이들이 6살, 빠른 5살만 해도 엄마는 내가 수학을 잘했으면 좋겠다고 기대하고 그런 걸 바란다는 걸 아이들이 알더라고요. 그래서 엄마의 그 기준이나 그런 거에 부응하려고 엄마한테 만족시켜줘서 칭찬을 받고 엄마 기분 좋게 하려고 노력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이런 경우는 진짜 엄마들이 감지하지 못하고 있다가 갑자기 뒤집어지는 상황이 생길 수 있거든요. 의외로 많아요. 학습이 과열되게 얘는 정말 잘하고 있어, 얘는 정말 순한 아이, 잘 따라와요, 뭐 이랬지만은 갑자기 한순간에 진짜 싫어하는 마음을 꼭꼭 눌러 담고 했다면, 이때는 아이가 엄마 앞에서는 보이지 않았던 학습에 대한 그 감정, 수학을 좋아하지 않는다는 그 느낌, 그 표현이 분명히 다른 사람들 앞에서는 조금씩 스며나올 수 있어요. 엄마가 안 보이는 상황에서. 예를 들어 선생님이나 친구들이랑 놀 때나 아니면 친구 엄마랑 뭐 같이 있을 때나 뭐 다른 다양한 상황에서 타인에게 그런 게 보여질 수 있죠. 아니면 엄마는 그렇게 학습에 대한 욕심이 많고 기대하는 바가 큰데 아빠는 똑같이 그렇지 않다라고 하면 아빠 앞에서는 또 그 솔직한 마음이 스며나올 수는 있어요. 아이들이 아직 순수하잖아요. 그럼 엄마를 제외한 다른 타인을 통해서, 다른 주변의 사람들을 통해서 우리 아이가 어떻게 생각하는지, 지금 이런 수업을 정말 좋아하는지, 중에서 뭘 가장 좋아하는지, 이런 것들에 대한 감정이나 아이의 의견을 자꾸 돌아서 들을 수 있고 확인해 보시는 게 좋아요. 그렇게 해서 감을 잡는 게 일단 필요하고요. 그거를 시도해보지 않고 그냥 놔둔다 <laughs> 라고 하면 네, 안 좋다는 거 아까도 말씀드렸고요. 만약에 그렇게 해서 아이가 이제 확인이 됐어요. 그렇다면 도와줘야죠. 뭔가 과열된 학습에 대한 양을 줄여주는 작업들을 반드시 해줘야 돼요. 가끔 이런 경우 있어요. 사실 잘해요. 공부를 잘해서 수학학원에 좋은 레벨반에, 그러니까 남들이 부러워할 만한 높은 레벨에 있어요. 스탑하는 거 쉬울까요? 어렵죠. 어려운 거 알아요. 어려운 거 알지만 저는 남의 일이라고 쉽게 얘기하는 거 절대 아니고요. 작은 아쉬움 때문에 더 큰 걸 이룰 수 있다고 말씀드려요. 지금 잠깐 스탑하고 지금 잠깐 늦어지는 거, 이거 정말 아무것도 아닐 수 있거든요. 오히려 그게 쌓이고 쌓여서 곪고 곪아서 나중에 정말로 열심히 할 때 안 되면 방법이 없어요. 대책이 안 서요. 초등학교 6학년 남자아이 둘을 이제 만났어요. 그룹으로 수업을 시작을 했는데 이 한 명의 친구는 정말 수학에 대해서 별로 이렇게 많이 해보지 않았던, 정말 하얀 백지와도 같은, 그렇다고 못한다 잘한다 이런 게 아니라 사교육을 굉장히 지나치게 해본 적은 전혀 없는, 그런 <clears throat> 아이였고, 다른 한 친구 유아 때부터 사고력 수학도 다녀봤고 뭐 아무튼 수학에 관련된 사교육을 계속 끊지 않고 뭐 끊임이 없이 계속 무언가는 했던 아이가 있었어요. 이 아이가 뒤집어진 거예요. 저랑 수업을 하러 만나러 오기로 했는데 나타나지가 않은 거죠. 핸드폰을 끄고 잠적한 거예요. 집에 안 들어가고, 또는 엄마한테는 간다고 했는데 학원에 안 들어오고 학원 그 건물 주변에서 맴돌고 있었고, 한 번은 계속 그런 상황이 발생하니까 저도 아이한테 타이르죠. 뭐 좋은 말도 했다가 이러면 진짜 안 된다, 네 인생에 이제 중요한 시기다 라고 이렇게도 얘기도, 현실적인 얘기도 해봤다가, 그러다가 어느 날 그 아이가 수업이 끝나고 집에 간다고 해서 갔는데 안 들어간 거예요. 밤 10시, 11시 사이가 됐는데 집에 도착을 안 한 거죠. 그 아이 결국에는 동네 주변에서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엄마가 경찰서에 신고해가지고 겨우 밤 12시 넘어서 찾았어요.
아이가 핸드폰을 껐다 켰다 껐다 켰다 하니까 그 위치 추적을 잡아가지고 주변에서 경찰차가 맴돌다가 <laughs> 잡았다는 표현이, 네, 도둑은 아니지만 어쨌든 찾아냈어요. 어떠세요? 정말 이런 상황이 우리 아이한테는 안 생길 거라는 법은 없어요. 그 아이도 어렸을 때부터 엄마가 보낸 사고력 학원 잘 다녔고 엄마가 학원을 또 옮기면 잘 다녔고, 근데 그 아이가 저한테 했던 얘기가 뭐였냐면 엄마는 단 한 번도 나한테 물어보고 시키지 않았어요. 엄마는 단 한 번도 나한테 의견을 확인하지 않았어요. 라고 얘기해요. 시간이 필요하죠. 수업을 진행을 할 수가 없었고 스탑이 됐어요. 중요한 시기였는데도 불구하고 뭐 어찌할 수가 없었어요. 이런 상황이 발생하지 않으려면 아이가 생각하는, 학습하는 현재의 감정에 관심을 많이 가져주시고 반드시 무엇을 선택할 때는 아이의 의견을 물어봐야 돼요. 그리고 항상 대안을 줘야 돼요. 여기랑 여기랑 두 군데 다 가보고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할 수 있게. 물론 엄마는 둘 중에 A가 더 좋아요. 근데 아이는 B가 좋대요. 그럼 A의 좋은 점 설득을 하겠죠, 당연히. 근데도 아이는 B가 좋대요. 그러면 일단 한번 해보는 거예요. 이건 중학교, 고등학교 때처럼 학원을 잘못 선택했을 때 그 데미지나 리스크보다는 이건 정말 큰 게 아니거든요. 학원을 다니다가 바꾸는 경우에도 저는 이거를 정말 무자르시 딱 끊고 다른 데로 가라고 말씀드리지 않아요. 어린 아이들, 유아나 초등학교 저학년 아이들은 약간의 겹치는 기간을 살짝 두고 옮긴다든지, 그렇지 않다면 체험 수업을 받을 수 있는 어떤 상황이나 좀 더 해본 다음에 선택을 할 수 있게끔, 그러니까 그렇게 진행을 하지 않으면 아이들이 너무 많이 시킬 경우 어느 순간 내가 왜 이렇게 많이 해야 돼? 나는 왜 놀지도 못하고 이렇게 해야 돼? 라는 생각이 들면 엄마의 감정에 골이 생길 수 있죠. 수학을 싫어하는 유아나 초등 저 아이들은 반드시 해결책이 있어요. 그 해결책은 어려운 것도 아니고 그냥 용기가 조금 필요할 뿐이죠. 하지만 약간 고민하다가 그냥저냥 미루다 보면은 더 큰 결과를 초래할 수 있기 때문에 아이가 수학을 싫어한다면 한번 마음을 정말 진심으로 들여다봐 주세요. 그러면 아마 엄마한테 뭔가 얘기하고 싶은 게 있을 거예요. 그런 사인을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반드시 좋아하게 할 수 있고, 또 누구나 수학을 좋아한다고 해서 잘하는 것도 아니에요. 잘하는 아이들이 다 수학 좋아하는 그런 것도 아니에요. 다만 안 하고 싶고 이런 상황 만들면 안 되는 거니까 아이와 함께 해결책을 잘 찾아서 상황을 잘 극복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고요. 저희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Makes you wonder.